달러는 떨어지는데 원화는 더 위험하다? 시니어를 위한 환율 흐름과 경제 위기 시그널 해설. 경기도 부천시에 거주하는 72세 이명수 어르신은 최근 뉴스에서 달러가 위험하다는 말을 듣고 고민이 많아졌습니다. 달러가 떨어진다는데 원화를 들고 있어도 괜찮은지 더 혼란스러워요라고 걱정합니다. 최근 세계적인 헤지펀드 창업자인 레이 달리오는 경제 심장마비라는 충격적인 표현으로 글로벌 경제 상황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경기 침체가 아니라 아예 통화 가치와 국가 시스템 자체가 흔들릴 수 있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사실 과거에는 안전자산으로 여겨지던 달러의 가치도 최근 들어 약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한국 원화의 상황입니다. 서울 동대문구에 거주하는 69세 김영옥 할머니는 달러가 빠진다 해도 원화는 더 안 좋은 흐름이라네요 라며 불안함을 전합니다. 실제로 최근 23년 동안 달러 인덱스 미국 달러의 국제 가치는 6% 정도 상승했지만 달러 마이너스 원 환율은 약 21%나 상승했습니다. 즉 미국 달러도 약세지만 한국 원화는 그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경기 의정부시에 거주하는 74세 박종현 어르신은 결국 원화가 미국보다 경제 체력이 더 약하다는 거 아니겠어요? 라며 우려를 표합니다. 왜 이렇게 벌어질까? 바로 한국 경제의 구조적인 성장 둔화가 배경에 있습니다. 2025년 한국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는 OECD, 한국은행, IMF 등 대부분의 기관이 계속 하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충남 천안시에 거주하는 70세 이선희 할머니는 성장도 줄고 물가도 오르고 서민 입장에선 이중고가 되는 거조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한국 경제가 장기 저성장 국면에 접어들면서 원화의 펀더멘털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연히 원화 자산만 보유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더 위험할 수 있고 오히려 일부 달러 자산이나 금과 같은 분산 자산이 시니어 입장에서도 일정 부분 필요할 수 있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 단순히 달러가 약세라고 원화 자산만 쥐고 가는 것은 위험하다. 한국 경제의 저성장, 인구구조 악화, 국가부채 등 복합적 위기를 감안하면 글로벌 분산과 보수적 자산 배분이 시니어 재테크의 핵심이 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심장마비로 가는 세계 경제, 시니어를 위한 빅사이클 경고 해설. 서울 영등포구에 거주하는 73세 장영수 어르신은 최근 뉴스에서 레이 달리오의 빅사이클 경고를 듣고 긴장감을 감추지 못합니다. 나라가 망할 수도 있다는데 이거 무슨 얘긴가 싶어 책을 찾아 읽어봤어요 라고 말합니다. 레이 달리오는 세계 최대 헤지펀드 창업자로 최근 발표한 저서에서 경제 심장마비가 온다는 표현으로 경고장을 날렸습니다. 단순한 경기 침체가 아니라 아예 국가 질서 자체가 붕괴하는 구조적 위기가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한국 경제 성장률 전망도 매우 어두운 상황입니다.
OECD는 3개월 전만 해도 1.5% 성장률을 제시했으나 최근 1.6%로 소폭 낮췄고 한국은행은 1.5%에서 0.8%까지 크게 내렸습니다. IMF 역시 2% 전망을 1.0%까지 하향 조정했습니다. 충북 청주시에 거주하는 70세 이종남 할머니는 이제 1% 성장도 버거운 나라가 된 거죠라고 안타까움을 드러냅니다. 이처럼 경제 성장의 뿌리가 약해지면서 원화 가치도 하락 압력을 받고 있고 달러 대비 더욱 불안정한 흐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부산 동래구에 거주하는 69세 정명수 어르신은 미국이 아프면 한국은 더 심하게 아프다더니 요즘 그 말이 딱 맞네요 라고 말합니다. 레이 달리오의 빅사이클 Big Cycle 이론은 흥망성쇠의 국가순환 모델을 설명합니다. 한 국가가 성장의 제국으로 등극하고 정점을 찍은 뒤 부채 과잉, 내부 분열, 신뢰 붕괴를 겪으며 하강하고 몰락하는 흐름을 반복한다는 것입니다. 현재 미국이 바로 그 최종장에 들어섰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시각도 존재합니다. 미국 정부의 부채는 심각하지만 미국 기업들은 여전히 강력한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고 군사력도 세계 최강입니다. 인천 남동구에 거주하는 72세 김진구 어르신은 미국은 정부 빚은 많아도 기업이 건재해서 쉽게 망하진 않을 거라고 보는데요 라고 조심스럽게 의견을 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는 이제 현대 중상주의 시대, 즉 내가 죽어야 내가 산다는 보호무역과 자원 쟁탈의 시대에 진입하고 있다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미국, 중국, 유럽이 서로 무역 장벽을 높이며 갈등과 분쟁이 구조화되고 있고 이는 필연적으로 물가 상승과 경제 불안정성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미국 부채 50조 달러, 시니어가 꼭 알아야 할 인플레이션 달러금 투자 경고. 경기 안산시에 거주하는 75세 박형준 어르신은 최근 레이 달리오의 빅사이클 강의를 들으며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부채가 이렇게 눈덩이처럼 불어나는데 이제 우리도 준비해야겠다는 생각이 절로 드네요 라고 말합니다. 레이 달리오가 포착한 경제 심장마비의 징후 중 첫 번째는 바로 부채 폭증입니다. 현재 미국의 국가 부채는 이미 36조 9,300억 달러를 넘어섰고 2035년이면 50조 달러까지 치솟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서울 서대문구에 거주하는 70세 이은희 할머니는 이 정도면 미국도 카드 돌려막기 하는 거 아니냐며 걱정을 토로합니다. 문제는 단순히 부채가 많다는 게 아니라 그 부채를 또 빚으로 갚아가는 악순환 구조라는 점입니다. 마치 개인이 신용카드 한도를 다 쓰고 나서 사채로 돌려막기를 하는 것처럼 미국도 새 국채를 발행하고 통화를 찍어내 현재의 부채를 메우고 있는 실정입니다.
부채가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나면서 결국 화폐가치 하락과 인플레이션이 불가피해지고 있습니다. 미국 중앙은행 역시 결국 돈을 찍어내서 국채를 사들이고 있는데 이는 장기적으로 달러 가치 하락과 물가 상승 압력을 동시에 키우고 있는 셈입니다. 충남 아산시에 거주하는 72세 김병수 어르신은 달러가 위험해지면 우리 원화도 가만히 있을 수 없으니 결국 시니어들도 자산 포트폴리오를 다시 고민해야겠더라고요 라고 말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최근 주목받고 있는 자산이 바로 금골드입니다. 최근 몇 년간 금값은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며 많은 투자자들의 피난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4년부터는 거의 3,400달러에 근접하는 수준까지 올라섰습니다. 부산 해운대구에 거주하는 68세 윤경숙 할머니는 이젠 금이라도 조금 사둬야 하나 싶어요 라고 말합니다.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 시니어 투자자들은 지금 같은 구조적 인플레이션 환경에서 원화, 달러, 부동산에만 의존하기보다는 금과 같은 실물자산, 글로벌 분산투자, 인플레이션 방어 자산에 대한 적절한 비중을 고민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또한 레이 달리오가 지적했듯이 단순한 경기 침체가 아니라 화폐 시스템 자체의 위험이라는 점을 유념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달러 붕괴? 금투자? 시니어가 꼭 알아야 할 지금 이 순간의 자산 전략. 경기 군포시에 거주하는 73세 최동순 어르신은 요즘 투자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달러도 불안하다는데 그럼 도대체 어디에다 돈을 맡겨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합니다. 이런 고민을 하는 분들이 요즘 부쩍 늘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를 심장마비에 비유한 레이 달리오의 경고처럼 미국의 부채 문제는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미 미국의 국가 부채는 36조 9,300억 달러를 넘어섰고 2035년에는 50조 달러까지 치솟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전북 전주시에 거주하는 70세 이명자 할머니는 나라가 저렇게 돈을 빌려서 빚으로 빚을 갚는 걸 보니까 개인으로 치면 카드 돌려막기 하는 것 같아 불안하네요 라고 걱정합니다. 문제는 부채만이 아닙니다. 미국의 국채를 사줄 사람이 점점 줄어들면서 결국 미국 중앙은행이 돈을 찍어내 국채를 사들이는 구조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는 필연적으로 인플레이션 압력을 키우고 화폐가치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충북 청주시의 72세 김현규 어르신은 돈은 많아도 돈값은 떨어진다는데 이게 참 아이러니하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런 가운데 많은 전문가들은 금의 상승 흐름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몇 년 동안 금 가격은 꾸준히 오르며 2021년 대비 거의 80% 이상 상승했습니다. 경남 창원시에 거주하는 69세 이춘자 할머니는 주식은 잘 모르겠고 금은 그래도 만져지고 보관하기도 쉬워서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긴 해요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레이 달리오는 장기적으로는 금조차도 전체 해법이 되기 어렵다고 경고합니다.
그래서 제안하는 것은 바로 글로벌 분산 투자입니다. 미국 자산만 믿지 말고 엔화, 유로화, 금 등 다양한 자산군으로 위험을 분산해야 한다는 겁니다. 다만 전문가들도 솔직히 인정합니다. 달러도 위험하고 엔화도 문제 있고 유로도 불안하고 결국 가장 확실한 건 일부라도 실물 자산인 금을 꾸준히 확보하는 게 심리적 안정에는 도움이 된다는 의견입니다. 서울 양천구에 거주하는 74세 박민호 어르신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도 이제 은퇴하고 소득이 없으니 한 번에 큰 투자보다 꾸준히 안전하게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고 실감해요. 금, 분산 투자 결국은 욕심내지 말고 조금씩 나눠놓는 게 답 아닐까요? 레이 달리오가 경고한 경제 심장마비. 시니어가 꼭 알아야 할 5년 대전환 시대. 경기도 성남시에 거주하는 70세 최명호 어르신은 최근 뉴스를 보며 이렇게 말합니다. 미국이 저렇게 빚이 많다는데 이제 달러도 불안한 거 아니야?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지? 이런 고민은 비단 최 어르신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전 세계가 지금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에 들어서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계 최대 헤지펀드 창업자인 레이 달리오는 지금 미국 경제를 심장마비 직전이라 표현했습니다. 실제로 미국 국가 부채는 이미 36조 9,300억 달러를 넘어섰고 2035년에는 50조 달러까지 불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충남 천안시에 거주하는 74세 이영순 할머니도 이렇게 걱정합니다. 돈으로 빚 갚고 또 빚내서 돈 만들고 이게 무슨 카드 돌려막기랑 뭐가 달라요? 문제는 단순히 미국의 국가 부채만이 아닙니다. 부채를 갚기 위해 계속해서 돈을 찍어내고 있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이로 인해 화폐가치 하락, 인플레이션 압박이 동시에 커지고 있습니다. 강원도 원주에 사는 69세 김영호 어르신은 돈은 있는데 그 돈의 가치가 자꾸 떨어진다니 이거 참 어려운 세상이야 라고 말합니다. 이런 복잡한 상황에서 최근 주목받는 자산이 바로 금입니다. 실제로 2021년 말 대비 금값은 80% 이상 폭등했습니다. 서울 송파구에 거주하는 72세 박선자 할머니는 이렇게 말합니다. 금은 주식처럼 매일 들여다보지 않아도 되고 손에 쥐고 있다는 안정감이 있으니까 나 같은 사람한테는 더 맞는 것 같아요. 물론 레이 달리오도 금이 당분간 안전자산이 될 수 있다고 보면서도 장기적으로는 분산 투자를 권장합니다. 달러, 금, 심지어 엔화와 유로화까지 조금씩 나눠서 투자하는 것이 리스크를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전남 순천시에 사는 71세 김정희 어르신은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미국이 지금처럼 위태로워도 결국 기업은 튼튼하고 기술력은 여전히 세계 최고니까 달러도 완전히 버릴 순 없는 것 같아요. 이처럼 지금의 세계 경제는 단순한 경기 침체가 아니라 국가 질서까지 흔들릴 수 있는 초대형 변화기에 들어섰습니다. 레이 달리오가 경고하듯이 이 5년이 인생을 바꿀 파도가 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 파도를 잘 타느냐 아니면 휩쓸리느냐가 시니어들의 노후 자산을 지키는 결정적 분기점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니어 세대는 지금 당장의 주가 등락에 휘둘리기보다는 큰 그림 속에서 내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고 조금씩 분산하는 장기 전략이 가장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제는 하루하루 수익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변화에 적응하고 준비하는 자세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